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프리뷰 영상이 공개가 되었고 이제 클래스별 영상도 공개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클래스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클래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라시아전기 같은 경우에는 스탠스라고 해서 하나의 무기를 가지고도 세 가지 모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직업으로 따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12가지 직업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의 직업으로도 이제 세 가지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보호가 땡기는데 아니면 공격이 땡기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선택을 해서 클래스 갈린다기보다는 내가 원거리를 좋아하고 아니면 이제 쌍검을 좋아하고 그런 식으로 취향껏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익히 기사라고 생각하는 집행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스탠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과 방어의 방패를 사용하고 생존과 아군 보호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둔기를 사용해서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행동 불가 스킬로 적의 움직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헌신 같은 경우에는 아킬라를 사용하여 전투의 중심에서 아군을 독려한다고 하거든요. 오라기 때문에 버프의 느낌이 있죠.
전투의 선봉에서 적과 싸울 용맹함을 원하신다면 집행관으로 플레이해보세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방패로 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턴이 있고 방패의 스킬, 전용 스킬을 통해 가지고 이제 투사체를 막기도 하고 그리고 상대의 이동을 막아내죠.
집행관은 거대한 방패로 전선을 유지하며 적의 이동을 효과적으로 저지시킬 수 있는 탱커입니다. 동시에 몰려있는 적을 한 번에 무력화시킬 수 소유자입니다.
방금 이걸 보면서 이제 로스트아크의 막 디스트로이어의 느낌이 조금 있는 도끼죠.
전장의 지휘자로서 부대원들의 능력을 강화시키고 거대한 도끼의 소유자입니다.
예, 광역의 이제 무력화를 담당을 하는, 다만 이제 요런 캐스팅 시간이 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장의 지휘자로서 부대원들의 능력을 강화시키거나 공격 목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독특한 게 이게 아킬라라고 하는데 깃발이거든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휘를 조금 더 원활히 하고 오라를 주고 할 수 있는 것, 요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사실상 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 장군이다.
다양한 지원, 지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싶다면 집행관을 활용해보세요.
실제 전쟁에서 나오는 장군의 역할을 수행을 조금 하는, 사기 진작시키고 앞선에서 지휘를 하고 그 다음에 싸움을 여는 그런 클래스가 집행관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전사나 기사에서 약간 팔라딘의 느낌도 어느 정도 섞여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근접 클래스로서 단단함을 수행할 수 있는 집행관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호는 방패를 쓰며 저지 방어를 시키고, 심판은 둔기를 쓰며 광역 무력화를 하고요. 헌신은 아킬라를 쓰면서 지휘와 버프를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접 딜러의 느낌이 강력한 환영 검사입니다. 기존의 캐릭터로 따지자고 하면 이제 암살자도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사, 어쌔신 이런 이제 강력하게 빠르게 공격을 하는 그런 클래스가 환영 검사로 전부 다 근접 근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스탠스는 장검이고요. 장검을 사용하여 다양한 이동 스킬을 사용을 하고 기습 공격에 능합니다. 그리고 환영검사의 첫 번째 스탠스인 환영검을 추가로 불러내어서 공격을 합니다. 공격 속도가 빠르며 지속 공격 능력이 뛰어납니다. 라고 되어 있죠. 환영검사의 두 번째 특화 스탠스고 수비 능력을 강화를 합니다. 보호막으로 적을 막고 아군의 피해를 나눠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무조건적인 공격적인 부분 말고도 방어적인 역할을 조금 수행할 수가 있는 환영검사입니다.
억압의 굴레를 거는 날카로운 사수, 환영검사. 환영검사는 장검을 활용하여 적의 빈틈을 재빠르게 노리며 상대를 효과적으로 급습합니다. 환영검사는 필요에 따라 자신의 장검을 환영검으로 복제할 수 있으며 환영검을 던져 적을 자신의 근처로 끌어당겨 적의 도망을 저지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쌍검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환영 방패를 들고 아군의 피해를 나눠받을 수 있으며 보호막으로 아군의 피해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이제 공격적인 부분 말고도 약간 이제 아군을 보호하면서 공방의 밸런스를 좀 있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안정적인 광역 사냥 수행은 물론 치명적인 단일 사냥을 즐기고 싶다면 환영검사를 플레이하세요.
그리고 치명적인 단일 사냥이라고 하는 거 보면 확실히 뭐 치명 확률에 대한 부분들, 치명타에 대한 부분들이 강조가 될 것 같은 직업이긴 합니다.
즐기고 싶다면
보통은 이제 단검이나 어쌔신을 추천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추후에 약간 다른 클래스를 보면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캐스팅 속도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특히나 궁수가 그렇더라고요. 궁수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환영검사가 저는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영상만을 본다 하더라도 아까 전에 집행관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을 하는 모드들이 좀 있잖아요.
억압의 상대를 효과.
그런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환영검사는 필요에 따라 자신의 장검을 환영검으로 복제할 수 있으며 환영검을 던져 적을 자신의 근처로 끌어당겨 적의 도망을 저지합니다.
이제 약간 스피디하게 빠르게 다가가서 공격을 빠르게 빠르게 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봐가지고 오히려 캐스팅이 조금 덜해가지고 좀 선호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환영 방패를 들고 아군의 피해를 나눠받을 수 있으며 보호막으로 아군의 피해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내가 방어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방패를 또 소환을 하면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환영검사는 장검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 환영검 같은 경우에는 지속 공격과 공격 속도 자체가 높은 그런 모드, 그리고 환영방패는 보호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드로 구성되어 있는 환영검사입니다. 주문각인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스는 원소, 기본 스탠스고 이제 강력한 범위 공격, 두 번째는 이제 충전, 지팡이를 사용해서 아군을 회복할 수 있고, 세 번째는 텔라, 기류를 이용을 해가지고 약화 효과를 적에게 부여한다고 하거든요.
절망의 세상을 구할 위대한 지식, 주문 각인사.
이 클래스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법사 그리고 힐러, 요게 복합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문 각인사는 텔라를 통해 불과 얼음의 원소를 활용하여 강력한 범위 공격으로 적의 숨통을 끊을 수 있는 마법사입니다.
그래서 좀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황이 불리해지거나 아군의 병력이 무너질 것 같은 순간에는 텔라를 지팡이 형태로 바꿔 아군을 치유하고 지원합니다.
이 클래스 역시도. 네, 힐도 해줄 수가 있고 약간 아군을 도와줄 수도 있는 상태에서 방해를 할 수 있는,
텔라를 오브 형태로 바꾸면 적을 무력화하여 영역을 확보하고 파장으로 적을 밀어내는 힘이 있어 전투 상황에 따라 핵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역할을 다채롭게 가장 많이 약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클래스라고 봅니다.
텔라, 오브, 지팡이 세 개의 뮌하로 아군 치유와 지원, 전투가 가능한 주문 각인사를 플레이하세요.
특히나 힐러가 안 중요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힐러의 포지션을 수행을 할 수가 있는 주문각인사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으로 조금 선호도가 많이 높지 않을까. 그러니까 딜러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로 이제 나의 역할도 수행을 할 수가 있고 힐러 역할까지도 수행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선호가 당연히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절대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실 클래스인 주문 각인사입니다. 보통 원거리 딜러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할 때 원거리 딜러 그리고 힐러들을 많이 추천하는데 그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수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물론 이제 이 두 개의 스킬을 동시에는 할 수는 없지만 상황에 따라 쓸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주문 각인사 같은 경우에는 텔라를 이용하는 광역, 그리고 오브를 이용하는 무력화, 그리고 지팡이를 이용하는 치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실 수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 무기가 세 가지 종류가 필요한 게 아니라 한 가지 무기로 세 가지 종류의 스탠스를 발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부담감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궁수입니다. 궁수 같은 경우에는 단궁, 향사수의 기본 스탠스, 빠른 공격 속도와 날렵한 움직임으로 거리를 조절해가면서 원거리에 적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제 향사수의 첫 번째 특화 스탠스인 장궁, 강력한 한방을 가지고 있는 가장 긴 사거리이다. 그리고 이제 대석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광역 공격이 특징, 얽힘 석궁을 사용한다고 하거든요. 자동 석궁이라고 보시면 돼요.
독한 운명을 꿰뚫는 죽음의 칼날이 향사수.
근데 다른 게임의 궁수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향사수는 단궁을 활용하여 적의 이동을 저지시키며 민첩하게 아군의 뒤를 지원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약간 모션이 있죠. 스킬 캐스팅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에 빠르게 공격을 한다는 느낌은 많이 가지질 못해서 기본적으로 캐스팅이 있어요.
공격 무기인 단궁을 장궁으로 바꾸면 이동 속도가 줄어드는 대신 용이하게 적의 주요 임무를 저격할 수 있으며 공격받지 않는 위치에서 보스 공략이 가능합니다.
저격 모드가 진짜 뽕이 있기는 한데
위치 사수의 효과적인 대석궁을 들고 자동 석궁을 설치한 후 적의 은신을 감지하는 탐지 기능은 물론 강력한 광역 공격으로 적을 섬멸시킬 수 있는 플레이를 즐기고 싶다면 향사수를 플레이하세요.
지금 보시게 되면 원거리라고 해도 거리 확보를 많이 못하는 모습을 좀 보이잖아요. 자동 석궁이라는 게 또 보이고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통 디아블로 같은 게임을 많이 하셨으면 익숙하게 보이는 것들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저격 자세가 너무 좀 원래 이런 저격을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긴 사거리에서 할 수 있는 장궁이 있는 향사수가 이런 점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대치가 됐을 때는 가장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멀리서 견제를 할 수가 있는 직업이 또 이렇게 향사수인 것 같습니다. 다만 약간 스킬을 썼을 때 제 생각보다는 좀 느릿느릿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공격 무기인 단궁을 장궁으로 바꾸면 이동 속도가 줄어드는 대신 은밀하게 적의 주요 임무를 저격할 수 있으며 공격받지 않는 위치에서 보스 공략이 가능합니다.
결과적으로 공속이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빠른 그런 게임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미 적군이 오고 PVP를 할 때도 충분히 다가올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위치 사수의 효과적인 대속궁을 들고 자동 석궁을 공격 적의 이동을 저지시키며 민첩하게 아군의 뒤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궁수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좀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지는 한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공격 무기인 단궁을 장궁으로 바꾸면 이동 속도가 줄어드는 대신 공격받지 않는 위치에서 보스 공략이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원거리 딜러 역할을 같이 수행을 할 수가 있는 주문각인사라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향사수가 얼마나 또 약간 메리트가 있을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위치 사수의 효과적인 대속궁을 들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사실 이제 클래스를 만약에 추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1번은 뭐냐면 주문각인사입니다. 왜냐하면 힐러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문각인사가 무조건적으로 무소과금한테는 좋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원거리인 향사수이긴 한데 저는 이번 게임에서만큼은 프라시아 전기만큼은 환영검사도 나쁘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보통 이제 근딜러들이 유지력 때문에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환영방패로 약간 수호를 할 수가 있고 접근을 할 수 있는 이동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도 나의 생존을 조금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렇게 해서 환영검사에 대한 그런 점수가 올라가지 않을까. 만약에 선호도를 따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향사수가 원거리이기 때문에 멀리서 때릴 수 있는 점이라서 보스나 이제 뭐 월드의 보스들 뭐 안전하게 때릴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근거리보다는 훨씬 더 생존력이 높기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향사수가 우선이 될 것 같고 많이 꿀리진 않을 것 같은 환영검사가 이번에는 조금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집행관 같은 경우에는 안 좋다기보다는 컨셉이 확실해요. 방패를 들어서 수호를 하고 이제 조금 느리게 공격을 하지만 광역으로 무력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군의 버프를 주는 아킬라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 충분히 이제 플레이를 하셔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냥 시에 조금 스피디함이나 유지력이나 이런 부분은 실제 플레이를 해봐야지 결정이 날 것 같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조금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저한테 이제 어떠한 직업을 플레이를 할 거냐고 물어보게 된다라고 하면 원래는 이제 이 두 가지 직업 중에 고민을 좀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환영검사도 조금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공격 속도라든지 모션 자체가 좀 빠른 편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는 환영검사가 좀 대폭적으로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아마도 이 세 가지 직업 중에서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아예 저보고 무소과금으로 하라고 하면, 무과금으로 하라고 하면 주문각 인사를 무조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힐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프라시아 전기의 프리뷰 영상이 공개가 되었고 클래스에 대한 부분도 스탠스에 대한 부분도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클래스 추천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